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스트의 이병태 교수입니다. 우선 위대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어, 애국심을 가지고 여기 오신 여러분 앞에서 어, 발표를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위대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라의 미래를 이야기해야 될까요? 과거의 한풀이에 매몰돼 있어야 할까요? 이 정부는 미래를 얘기했을까요? 과거의 한풀이에 정신이 팔려 있었을까요? 지난 노무현 정부 때의 한풀이도 모자라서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백 년 전 일정시대 때의 한풀이를 하겠다고 나대고 있습니다. 문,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구월 십육일 우리나라 경제가, 문재인 정부의 경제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약 바로 한 달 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시정연설에서는 경제가 엄중하다고 했습니다. 한 달 만에 백팔십 도 다른 이야기를 했죠. 이걸 좀 식자들 얘기는 인지부조화라고 얘기합니다. 제정신이 아니라는 얘기를 점잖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가 시작하기 전에 이미 여러 방송에서 문재인 정부의 정치 고-, 어, 선거 공약대로 경제를 운영하면 문재인발 고난의 행군이 남한에서 시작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앞을 보는 눈이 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인지부조화에 대통령이 지난 이 년간 했던 경제 폭망의 실정은 사실 다시 재론하기도 민망할 정도입니다. 소득, 모두 잘 살게 해주겠다고 해놓고 소득 격차는 크게 확대됐습니다. 경제 성장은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은 증가하고 삼십 대, 사십 대의 일자리는 급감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일자리는 지난 십팔 개월 동안 계속 줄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급여를 잘 주는 금융 일자리도 지난 팔 개월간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노인 알바 자리를 만들고 그리고 일자리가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자리와 근로소득을 분식회계해서 이제는 국가 경제통계도 믿을 수 없는 지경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이 년 반 동안 우리나라의 농, 농부는 무려 십삼만 명이 증가했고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사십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일 차 농업국가로 회귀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일자리 참사를 가져왔습니다.
단기적인 경기의 어려움 때문이라고 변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정부 들어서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보다 실질 성장률이 계속 더 점점 더 부진해지는 불리한 국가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가 회복돼서 잠재 성장률보다 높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나라를 들어보면 일본, 미국, 프랑스가 그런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 자유주의 보수 정권이 감세를 하고 규제를 개혁한 덕분이고 노동시장을 개혁한 덕분입니다. 우리는 그 반대로 줄다름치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한결같이 대한민국 경제가 이렇게 급속히 냉각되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사회주의 실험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한국 역동성 넘치는 아시아에서 가장 역동성 넘치는 대한민국 경제의 야성이 지금 계집 속에 갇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문재인이 만든 계집 속에 갇혀 있는 중입니다. 행복하십니까? 블룸버그는 또다시 이런 글을 썼습니다. 한국의 부정하고 타락한 재벌보다 더 위험한 것은 강남 좌파다라고 썼습니다. 강남 좌파의 민낯을 보셨습니까? 못 보셨습니까? 보셨죠? 월스트리트 저널은 얼마 전에 한국 경제의 문제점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급진적인 좌파 좌익 경제정책이 자본이 떠나는 나라를 만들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렇듯 외신들은 한국이 사회주의 실험에 의해서 망가지고 있다고 다 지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당신들 사회주의적인 정책을 쓰고 있고 좌파 경제 정책을 쓰고 있다 그러면 펄쩍 뜁니다. 외신에 대해서는 한마디 반론의 글도 못 쓰면서 우리나라에서 비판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어, 반박을 합니다. 둘 중에 하나겠죠. 좌파 정책이 무언지 모르면서 쓰고 있다든지 알면서도 자기가 사회주의자라고 불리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은 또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위대한 나라는 자유와 번영과 국가보다는 시민사회가 주도하는 시민사회 중심의 문명국가를 의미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자유와 번영이 넘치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 세계의 많은 자유주의자들, 보수주의자들은 고민합니다. 바로 최근에 미국의 보수주의의 싱크탱크인 헤리티지 재단이 흔들리는 보수주의들의 주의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하겠다고 새로운 가치 기준을 어, 표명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어느 나라의 자유주의자들이나 다 동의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정부는 존재하는 이유가 개인의 생명과 자유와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어, 그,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성한 생명, 표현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 및 집회, 결사의 자유, 그런 것들을 다 지켜야 되고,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한 노동의 대가를 우리가 자유롭게 향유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 이 사회, 이 우리나라가 지금 언론과 표현의 자유가 넘치는 나라입니까? 아니면 정부에 반박하면 다 벌떼듯이 달려들어서 토착 왜군이 적폐니 하면서 인신공격을 하는 나라입니까? 제 젊은 유튜버들을 가끔 만납니다. 요즘 혀를 내두릅니다. 정부 비판이 조금만 들어가면 노란 딱지를 붙여가지고 어, 사업을 못하게 합니다. 그걸 해달라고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구글을 찾아가서 다국적 기업에 가서 자기들의 정치적 반대자들을 억압해달라고 애걸하는 정권입니다. 이게 언론과 자유를 존중하는 민주정부입니까? 두 번째 가치로 헤리티지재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민에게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정부가 시민을 봉사해야 잘 봉사가 될 수 있다. 이것은 토머스 제퍼슨이 얘기한 보충성의 원리입니다. 구청이 할 일은 구청이 하는 게 최고 좋고, 구청이 못하는 것만 시가 하고, 시가 못하는 걸 도가 하고, 도가 할 수 없는 것을 중앙정부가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모든 걸 대통령이 만사 참람을 다 하시겠다고 나오고 있고, 중앙 권력을 강화하는 제왕적 대통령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의 권한을 더 강화시키겠다는 공수처를 만들겠다고 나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유주의의 원리, 보충성의 원리, 중앙정부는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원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전체주의와 국가주의에 매몰된 정부입니다. 세 번째, 판사, 판사는 법률과 헌법을 그 원래 제정의 의미에 입각해서 해석하고 적용해야 하며, 판사 자신의 개인, 개인적 편향이나 정치적 성향에 입각해서 해석하고 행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법치주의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런데 지난 적폐수사, 탄핵 심판, 이게 헌법의 취지에 의해서 법치에 의해서 내려진 재판입니까? 정치적인 사법권입니까?
명 무슨 판사가 조국의 동생을 구속 어, 영장을 기각한 것이 법률에 의한 판단입니까? 이념적 진영 논리에 의한 판단입니까? 바로 법치가 무너지고 있고 사법부의 권위가 무너지고 있다는 역사적 경험을 우리는 매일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아니라 개인과 가족이 자신과 자, 자녀들의 건강, 교육, 직업, 후생에 관한 모든 결정을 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이 자유주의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착오적인 문재인 정부는 탄생에서부터 요람에서부터 무덤까지를 정부가 모든 삶을 책임진다고 했습니다. 이게 어느 때 사회주의적인 사고입니까? 헤리티지 재단은 다음과 같이 또 이야기합니다. 국가의 경제와 시, 개인 시민의 번영은 경제주, 경제적 자유와 사유재산과 법치가 유지되는 그것에 의해서 지지되는 자유기업들에 의해서만 성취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정부는 어떻게 됩니까? 최근에도 어이없는 짓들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대형 서점들은 오 년 이내에 점포를 한 개 이상 더 만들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으로 알앤디 인력을 가도록 정부가 임금을 보전해 주겠다고 그럽니다. 오십이 시간 규제, 이미 앞에서 얘기 나왔습니다만 전 세계에서 획일적으로 모든 근로자들이 근로자가 원해도 일을 못하게 하는 그런 규제는 대한민국만 존재합니다. 택시를 공기업화하겠다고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젊은이들이 만드는 혁신기업 모빌리티 혁명은 부정되고 있습니다. 국가는 국익을 보호하고 자유시민 동맹의 국가들을 보호할 때 번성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을 죽창으로 무찌르자고 하는 시대착오적인 경제, 자, 자립경제를 선언하는 정부 하에 있습니다. 이 글로벌화된 세상에서 자립경제를 주장하는, 경제전쟁을 주장하는 정부는 쿠바, 베네수엘라, 북한에만 있는 정부입니다. 이렇듯 시대착오적인 고립주의 또는 동맹을 우습게 알고 설린 이웃을 적대시하는 정부는 그 국가 번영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평화를 지키는 확실한 방법은 국방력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안보와 평화와 경제는 따로 있지 않습니다. 안고, 안보가 불안해지면 우리 소위 얘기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늘어납니다. 우리 기업이 이익을 많이 내도 주가는 낮게 유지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 그 소위 주가 순이익 비율, 피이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번 정부 들어서 피이 비율은 낮아지고 기업이 이익을 내도 주가는 떨어지고 우리나라의 화폐의 가치는 떨어져서 환율은, 어, 급등해 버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본이 탈한국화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본이 떠나는 나라에는 번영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인이 의욕을 잃고 자본이 떠나는 나라에 미래가 있을 수 없습니다. 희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법치와 경제적 자유를 통, 통해서만이 우리는, 그리고 안보를 복원할 때만이 대한민국의 희망을 복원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모임이 경제적 자유 그리고, 그리고 법치를 복원하고 안보에 대한 믿음을 복원하는 그런 위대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 출발점에 여러분 우리 모두 과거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분풀이가 아니라 희망을 위한 이 전진을 다 함께 힘껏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